안녕하십니까, 마루판 김서방입니다. 저는 오늘 경남 김해로 왔는데요. 오늘 현장은 아파트가 아닙니다. 바로 신축주택인데요. 바로 이 현장입니다. 건축주분이 저희 거대마루 쇼룸을 여러 차례 방문하면서 직접 아무래도 건축을 하시다 보니까 마루 바닥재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몇 번의 어떤 미팅 끝에 신중함을 기해서 저희와 미팅을 하고 마루 자재를 고르셨는데요. 그렇게 신중하게 고른 마루가 어떻게 공사가 완료된 현장에 이쁘게 잘 담아져 있는지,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시공이 완료되었는지 현장에서 한번 만나보실 예정입니다. 네, 시공이 완료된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 뒤로 보시면 큰 창으로 반창인데요. 김해를 내다보는 전원주택입니다. 아파트가 아니고 1층과 2층으로 이루어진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뭐 쉽게 말씀드리면 부산에서 어떤 그 오션뷰를 많이 선보였었는데, 오늘은 김해를 내려다보는 고향의 느낌이 구현되는 어떤 view라고 할까요? 예, 여튼 뭐 차분한 뭐 그런 view를 끼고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지금 보시면 벽은 wainscoting으로 어떤 클래식한 프렌치함이 이루어져 있고요. 이런 어떤 클래식한 인테리어의 조화를 이루는 구정마루 프라하브러쉬골드 헤링본 패턴 시공으로 된 마루입니다. 바닥을 보시면 짙은 어떤 브라운 톤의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제품은 원목 마루가 아닙니다. 천연 마루라고 하는데요. 마루를 구성하는 상부층이 무늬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일반 강마루들은 무늬지, 필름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다소 내구성이 좋은데, 이 제품은 천연 마루입니다. 원목 마루는 아니고요. 약 무늬목층이 0.6에서 한 0.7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보시면 한 장 한 장이 무늬가 다르게 연출이 된다는 거죠. 강마루는 어느 정도 반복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은 무늬목 천연마루로서 지금 보시면은 뭐 한 장 한 장이 랜덤하고 내추럴하게 구현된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벽과 바닥이 만나는 하부 몰딩은 마루 색상에 맞추어서 작업을 했고요. 실리콘은 반투명 색상으로 마감을 지어줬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오는 어떤 이런 view에서 마루 제품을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 입구인데요. 방 입구는 포켓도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입구 부분에 지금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의 바닥을 보시면 마루가 정갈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분함을 연출한다고 할까요? 안정적으로 어떤 평온함을 주는 느낌으로 시공이 잘 되었고요. 큰 방입니다. 다소 큰 방 아파트보다는 조금 평수가 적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구조를 잡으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 방의 평수는 그리 크진 않습니다. 큰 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지금 하부 몰딩이 마루 색상과 유사한 색상으로 마감을 해 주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거실과 동일하게 방도 헤링본 마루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세대 내에 같은 마루가 다 깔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용 욕실 입구 부분입니다. 아치로 라운드를 주었고요. 지금 입주 전인데요. 거울이 달리진 않았습니다. 이런 하부장도 마루 색상에 맞춰 가지고 마루 가구들을 깔맞춤으로 색상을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둘러보니까 어느 하나 흠잡을 것 없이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작은 방인데요. 아파트와 다르게 전반적으로 방이 조금 아기자기하게 작은 것 같아요. 좀 미니멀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도어, 문틀, 마루 색상과 어느 정도 조화를 이루도록 색감을 잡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처음에 알려드린 것이 신축 전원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저희가 육안으로 마루 속, 마루 안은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 거대마루에서는 이렇게 신축으로 새롭게 건축을 하는 현장에는 드라이비트 메쉬를 옵션 시공으로 제안을 드립니다. 실제 드라이비트 메쉬는 저희가 건축을 할 때 외벽에 마감재를 작업하기 전에 어떤 크랙과 이런 것을 조금 더 견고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쓰는 용도인데, 아마 제가 볼 때 부산에서 경상권에서 드라이비트 메쉬 마루 작업으로 하는 업체는 아마 제가 최초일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마루 속 보이진 않습니다만 마루 접착제를 도포하기 전에 드라이비트 메쉬 작업을 해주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신축 현장은 입주 후에 또는 입주 전 베이크아웃, 그리고 입주 후에 난방을 가동할 시에 마루 및 미장이 양생이 되면서 크랙이 조금 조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크랙이 진행이 되면서 마루가 이음매 부분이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 소비자분들께서는 마루 속을 모르기 때문에 마루가 어떤 불량이다 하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하자를 줄이기 위한 어떤 저희 그 옵션 시공 제안이라는 거죠. 그래서 1층과 2층 세대 내 전체 dry beat mesh 작업을 하고 시공을 했다는 것이죠. Dry beat mesh 작업을 해서 완벽히 하자를 막을 수는 없겠지만 하자를 줄이겠다라는 저희 거대마루의 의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1층과 분위기가 다르죠. 일단 바닥 자체가 1층과 다른 자재가 시공이 되었어요. 같은 제품군입니다. 프라하 브러쉬 골드인데 1층과 다른 색상입니다. 화사합니다. 1층은 짙은 어떤 브라운 톤의 계열이었다면 2층 바닥은 화이트 오크, 어떤 밀크함과 스노우 계열이 느껴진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공된 제품은 구정마루 프라하브러쉬골드 애쉬 노르딕 워시입니다. 1층과 상반되게 좀 밝은 느낌으로 하부 걸레받이도 마루와 어떤 유사한 느낌이 나도록 구현을 해 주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벽면은 1층과 마찬가지로 wainscoting을 하였으나 바닥과 걸레받이로 이렇게 세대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1층은 건축주분께서 어르신들이 거주하시는 거고 2층은 자녀분들이 거주하신대요. 그래서 분위기를 조금 더 밝게 이미지를 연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같은 wainscoting인데 이런 색감도 마루에 좀 맞춰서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1층과 상반되게 도어라든지 문틀도 마루 색상과 조화를 이루도록 잡으신 것 같아요. 요즘 유행하는 천정을 보시면 라인 조명, 그리고 다운라이트, 그리고 실링 팬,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다 넣어 드렸고요. 방 두 개소와 싱크대, 공용 욕실 이렇게 있는데 방도 한번 잡아줘 보실까요? 자녀들이 쓰시기에는 밝은 톤의 마루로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1층에는 조금 점잖고 고풍스럽다면 여기는 조금 더 밝고 온화한 느낌이 구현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라운드 아치를 잡아주었고요. 펜던트 조명도 조금 이쁘게 구성을 해놓았고 전반적으로 아기자기합니다. 예, 보니까 욕실에서 나와서 뭐 이쪽에서 뭐 드라이기라든지 로션을 바른다든지 이런 그 하부장이 이제 곧 이루어질 거고요. 네, 오늘 경남 김해시에 1층과 2층 두 개 층으로 이루어진 신축 전원주택에 시공된 마루 사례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시공된 제품은 구정마루였고요. 1층과 2층 색상은 다르게 시공된 사례였습니다. 1층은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사용할 공간이어서 조금 무게감을 잡아주었고요. 2층은 자녀들이 사용할 공간으로 조금 밝은 톤으로 해주었다는 점. 그리고 시공에 앞서 건축주 소비자분과 여러 차례 미팅을 하였는데요. 아무래도 좀 트렌드보다는 좀 클래식한 인테리어, 패턴 마루를 하고 싶은 성향이 있으셔서 이제 시공 후에 충분히 만족하셔서 저희도 매우 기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트렌드가 좋기도 합니다만 어떤 본인이 하고 싶은 어떤 니즈를 사실 또 인테리어에 반영한다는 거 뭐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거대마루를 찾아주신 이유가 다양한 어떤 그 저희 시공 능력과 그리고 그 검증된 어떤 사후관리 뭐 그런 부분에서 역시 저희 거대마루를 찾아주셔서 시공에 만족해 주시고 앞으로 저희도 이 현장은 지속되는 사후관리로 끝없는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그런 계기가 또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그 김해 신축 전원주택에 시공된 저희 거대마루 시공 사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